아칼리님? 솔라리 있는데? 텔 궁 있는데? 거기서 방심하면은 바로 W로 살아주면 더 좋은데 살진 못하나? 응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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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애. 나 누구 나만 아니면 돼. 응애 응애 응애. 솔랭 1tier에 이제 대회까지 1tier 올라와서 레전드 캐릭이 된 빙결 노틸러스였습니다. 노틸러스는 지금 이제 공식적으로 이제 전적 검색 사이트에도 1tier에 올라왔습니다. 솔랭 기준에서는 완전 1tier가 됐는데 대회에서도 1tier가 됐고 진짜 노틸러스의 좀 대세가 왔습니다. 베릴 선수의 인터뷰에서 노틸러스가 라인전은 그렇게 강력한 편은 아니지만 한타라든가 소규모, 궁극기의 상대의 압박감 이런 것 때문에 노틸러스가 지금 좋다고 설명을 들었는데 저도 비슷하게 생각합니다. 레오나, 브라움, 알리 등등 카운터로 알려져 있는 게 은근 많아요. 노틸러스는 약간 원거리들은 지고 근거리들 중에서 저렇게 몸 땡땡한 거는 노틸러스를 이긴다, 약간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 이제 요즘에는 좀 상대법들이 있어가지고 뭔가 노틸러스의 사기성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은근히 요즘에는 이제 카운터가 없는 느낌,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같이 하면 좋은 원딜들은 제일 요즘 티어가 그래도 낮지 않은 것 중에선 사미라, 카이사, 제리 이렇게 세 개가 좀 좋은데 뭐 징크스나 진이나 뭐 캐틀, 그러니까 안 맞는 캐릭터들도 그렇게까지 안 좋지 않거든요. 뭐 아펠이라든지 이게 대회에서도 서로 맞는 조합은 아닌데 노틸러스랑 뭐 할만하다고 생각해서 그런지 되게 많이 나와요. 그리고 템트리는 주문력 올려주는 타곤산. 근데 신발이 4개가 있죠. 이 4개 중에서 골라주시면 되는데 챌린저들도 취향이 좀 갈리는 편이고 상황에 따라서 많이 바꿔주는 편이에요. 그래서 한 가지를 하기가 힘들지만 우선 나는 에프람 따라갈 거다. 그러면 저는 기동성을 좀 좋아합니다. 그리고 솔라리랑 저녁갑주가 있는데 저는 솔라리를 더 추천드리지만 우리 팀에 너무 딜이 없고 진짜 앞에 있는 거 바로바로 잘라야 돼. 이러면 저녁갑주 가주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것도 좀 취향이에요. 그리고 가시갑옷이랑 이렇게 기사의 맹세 가는 게 제일 정석이지만 적팀에 AP가 너무 많으면 약간 이런 식으로 앞당겨줘도 됩니다. 알겠죠? 여진을 들어주셔도 돼요. 근데 여진은 약간 레오나, 뭐 블리츠 무서운 거 상대로는 여진을 들어주셔도 되지만 원거리 서포 상대로는 무조건 빙결을 들어주시고 빙결 강화에 마법공학, 그리고 얘는 마나 그렇게 부족하지 않기 때문에 미니언 해체 분석기에 통찰력을 가도 되지만 저는 시간의 고물약, 보호막 강타에 뼈방패를 가거나 적팀이 견제가 강하면 재생의 바람, 거기서 스킬 가속, 마법 저항력, 방어력 이렇게 가주시고 나는 보호막 강타가 내 취향이 아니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불굴의 의지를 가주시면 됩니다. 알겠죠? 알겠죠?
라스리안 온비.
까비 물량 먹어야겠다 이러면. 좀 너무 위험한데? 이게 이즈리얼이 안 맞아가지고 이게 <clears throat> 제가 엄청난 손해를 좀 보게 됐네요. 이게 레오나랑 다르게 노틸러스는 진짜 들어가면 큰일 날 수 있어가지고 저희가 먼저 2렙 찍을 것 같은데 가야겠다.
엔나 키리비.
우선 플래시 빼고 이렇게까지만 하고 빼야 되는데 왜 안 빼죠? 오케이. 지금부터는 이제 <clears throat> 정글이 오는 거 아니면은 싸워주지 않습니다.
사 엘라 사 키리비.
확실한 거 아니면. 특히 카르마는 절대 끌면 안 돼요. 점화도 없고. 한번 핑 찍으면서 자, 여기 가서 마법공학을 한번 돌려봅니다. 마법공학 돌려보고 웬만하면은 카르마를 때려줍니다. 카르마 때려주고 얘도 같이 노려줍니다.
흔들리지.
W 평캔까지 하고 여기까지. 오케이. 그래도 플래시 뺐죠? 그러니까 어차피 카르마는 노플이라서 노틸러스가 CC 괴물이라서 이런 식으로 갱 왔을 때는 진짜 레전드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기 카르마 있는 것 같거든요? 바로! 끌었죠? 라고 할 뻔.
사 엘라 사 키리비.
빼야 되는데. 오케이. 와, 카르마라서 제리가 상대 보호막 있는데 때리면 보호막 생기거든요? 카르마 때리면 되게 좋다. 뭐야. 미니언 억까 뭐야. 미니언이 내 앞으로 오던데? 둘 다 노플이기 때문에 제가 점화 있을 때는 이제 킬각을 볼 수도 있어요. 근데 여기서 핑 한번 찍고 웬만하면은 정글을 불러주는 게 좋으니까 괜히 2대2 하려다가 만약에 상대 정글이 있다거나 아니면은 상대가 한 번에 죽지 않아서 다시 저한테 점화 걸면서 역관광 당하면은 좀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좀 조심해주고, 지금 제드가 왔기 때문에 여기 살짝 숨어줍니다. 여기 살짝 숨어주고 마법공학으로 앞으로 가면서 여기 어떤데? 그런 다음에 슬로우 넣어주고 천천히 그냥 점화까지 넣어주고 빙결이라서 도망 못 치거든요.
집중하세요.
이게 원래 제가 만약에 여진을 들었으면 이거 살았어요. 그러니까 요즘에 빙결을 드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어차피 라인을 빨리 밀어야 되거든요. 카르마 죽었기 때문에. 그래서 <clears throat> 요거를 써줍니다. 요거를 써주면서 빨리 밀어줄게요. 이런 식으로 순간순간 마법공학을 쓸 수 있는 시야를 이용해서 마법공학 바로바로 써주면은 개이득이에요. 이거는 이제 상대가 또 니달리가 있을 수 있습니다. 괜히 깝치지 말고 저거를 죽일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여기까지만 적당히 하고 타워를 이제 살짝 살짝 뜯어주면서 제일 위험해야 되는 상황. 시청자분들이 그냥 lol 하다가 뭔가 이건 라인에 상관없이 굳이 bottom이 아니어도 돼요. 근데 왠지 온 것 같은데 잡은 것 같은데 이건 플래시 있나?
평화가 함께하시.
이거는 이렇게만 때려주고 제가 아마 죽을 것 같긴 하지만 아, 아칼리까지 왔다고?
라스리안 온.
이러면 죽어야겠다. 아칼리까지 왔으면은 죽은데 하나 데려갔죠?
집중하세요.
그래서 개이득입니다. 정글을 키우면 이기기가 힘든 메타거든요. 그래서 정글을 키워주게 되면서 이제 게임을 지게 될 수 있는 겁니다. bottom에도 손해가 되고. 이즈를 이 새끼 열받으니까 그냥 플래시까지 써버릴게요. 핑 찍고 플래시까지 쓰고 빙결 묻히고 끌고 슬로우까지.
가엔나 키리비. 흔들리지.
아, 오케이. 이러면 얘 다시 때리고 때리고 아마 잡기는 못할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뒤로 살짝 살짝 빼면서 무빙하는 척 하면서 무빙하는 척 하면서 핑 찍으면서 지금 여기 어떤 내시죠?
평화가 함께하시.
W 평태까지 하나 더. 나이스.
이런 식으로 가야에서 왔다 갔다 하면은 이제 얘 입장에서 노틸러스는 그랩이 장점과 단점이 있는데 약간 판정도 좋고 상대가 피하기도 빡세요. 뭔가 갑자기 날라오는. 그러니까 상대가 뭔가 이렇게 막 쫓아오는 그림에서는 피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갑자기 날라오는 게 장점인데, 또 단점 중에 하나는 2대2에서 한 번 끌었다고 킬 나오지 않아요. 파이크, 블리츠, 쓰레쉬 이런 거는 끌면은 킬 나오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노틸러스는 그게 단점인데 그거를 떠나서도 굉장히 장점이 많다. 이거 와드 있나? 이거 밀자. 자, 이것만 먹으면은 이제 500원이 쌓이기 때문에 밀자고 하고, 니달리가 위에 있으니까 저는 리콜을 하면서 제리도 있으니까 한번 같이 가보죠. R이니까 한 턴 될 거고, 이거 마법공학으로 여기 어떤데? 이러면은 제가 플래시 궁극기까지 쓰긴 좀 애매해서 궁극기를 안 쓰도록 할게요. 궁극기 써도 약간 우리 팀이 딜할 수 있는 구조가 살짝 안 나와서 이게 벽이 사기다. 이거 만약에 저희 쪽으로 끌려왔으면은 벽에 안 부대고 끌려왔으면은 카르마 잡았는데 이가 없네요. 오 뭐야 이걸 맞춰? 이런 못 참지. 이걸 피해? 그러면 뛰어줘야죠. 한 대 더? 한 대 더? 아, 카르마 이걸 다 살려? 어허, 좀 아쉬운데? 카르마를 제가 바로바로 끌었으면은 오히려 좋았을 텐데 까비요. 괜찮아? 갑니다! 갑니다! 여기 어떤데? 응애! 죽어! 아, 잠깐만, 난 살고 싶어. 응애! 시간의 곡물이야, 까비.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갱플 궁 때문에 손해가 됐네? 진짜 우리 팀이 좀 말리니까 제가 조금 급해질 수 있지만 이 정도면은 미친듯이 말린 것도 아니거든요. 지금 스코어 차이도 1차이밖에 없고 지금 막 top도 밀리고 레벨도 막 top 딸리고 정글 딸리고 막 미드 딸리고 막 큰일이 났거든요. 근데 솔직히 상체가 많이 터졌어. 근데 bottom도 이겼는데도 불구하고 레벨이 딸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조금 제가 마음이 급해지긴 하는데 조금 릴렉스 해볼게요. 천천히 이거 하고 둘 다 띄워주고 슬로우까지 하고 끌어주기까지 하면서 완벽하게 끌어주고 여기로 살짝 움직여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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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부러 살짝 맞아주고 뒤로 살짝 빠진 다음에 혹시 한 칸 더 오나요? 한 칸 더 오면 노려줘도 되고요. 오케이, 여기까지. 개피 낚시를 하다가 죽으면 손해이기 때문에 죽으면 안 돼요. 제리님 궁도 없으니까 이제 싸워주지 않습니다. 상대 피가 어떻든. 그냥 앞으로 뒤로 앞으로 뒤로 하면서 얘네가 혹시나 타워에 맞게 하면 또 다르거든요. 타워에 안 맞나? 오케이. 이렇게 타워에 맞게 하면은 싸울만 해가지고 딱 미니언 없어지는 때 플래시라도 뺀 걸로 만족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우리 팀 쉴드 그리고 노틸러스 W 스킬 이런 거를 좀 같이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리님 이제 거의 솔킬을 무한으로 당하시네. 이렇게까지 죽으면은 이제 좀 캐리해주기가 힘든데, 제가 궁은 있고 니달리님이 이제 플래시가 될 수도. 저는 궁까지 쿨하게 쓰고 그랩까지 연계하고 이렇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계속 제가 와드 잘해놔가지고 한 명씩 잘라주고 있죠. 계속 그렇게라도 해야 돼요. 보통 후원은 25,000원에 가능합니다. 오, 죽겠는데? 우선 솔라리 레전드죠? 거기에 매혹까지 맞추고 창은 피해주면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lol이란 게임이 한 사람만 잘한다고 이기는 게임이 아니라 다 같이 좀 잘해줘야 됩니다. 구조적으로 이제 미드는 잘할 수가 없는 구조고, 원딜은 또 칸이 깔아지거나 후반을 가지 않으면은 저희가 뭔가를 할 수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거 딜이 나오나? 좀 애매한데?
그래.
나오겠다. W 평캔까지 완벽하게 했으니까 깔끔하게 끝내줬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리한테 어시까지 들어갔기 때문에 게이득이고, 노틸러스 지금 상대 조합에 제가 몸이 세지면은 오히려 킬값하기 좋기 때문에 제가 먹은 제압으로 한번 캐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계속 계속 잘라주니까 우리 팀이 계속 시너지 받아가지고 뭐든 계속 하죠? 빨리 합류해줘서 제드님 너무
라스리안 온디.
전장의 지배.
좋고요. 이거는 제가 끌기가 좀 빡센데?
평화가 함께하시길.
여기까지. 하지만 갑자기 마법공학?
집중하세요.
여기까지. 뭐 자주 있는 일이에요. 사소해 사소해. 아, 왜 그래 이즈리얼아. 어?
라스리안 온디.
여기 어떤데? 일로 와봐. 뒤로 빼는 척 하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끌어주고 궁극기 연계해주고 글로우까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서 핑 찍어주고. 아, 근데 니달리라서 따라가기 좀 빡세긴 하거든요. 근데 이속 걸어줬으니까 한번 끌어보고 까비. 여기까지 하고 안 되면은 이제 용을 먹어야 되는데, 용을 먹으려면 시야가 없어야 되거든요. 니달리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와드도 해주고, 여기 핑 찍어주고. 잠깐만요. 진짜 위험한데? 넌 찍어주긴 그거 맞았어? 빠져야지. 어허, 케일 궁 있나? 죽어야겠다 걔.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허, 아칼리님이 너무 일당백인데 살려주세요. 지역물! 따. 저 창 왜 이렇게 잘 맞춰? 나 솔라리 있거든? 아리 쪽을 봐야 되거든요. 아리가 너무 레전드 위치에 있어서. 와, 이걸 플리스터? 너 죽여야지. 너 죽어야지. 못 참지. 너 죽어야지. 제든 일로 와봐요. 궁 써줄게요. 일로와, 일로와. 솔라리 있어. 솔라리 이 새끼야. 보호막 천국이다 이 새끼야. 멜모까지 있어요. 거기다 케일 궁까지. 막말로 케일 궁 없어서 되는데. 니달리님 아주 열심히 사시네요. 아이고 니달리님. 근데 이거 어하, 제리가 있네요. 제리가 또 저런 거 one tool이거든. 제드님이랑 니달리님이랑 바뀌었어도 이기긴 했는데 둘 다 잘하네. 예, 니달리도 잘하고. 야, 그거 맞아요? 스마 쓰게요? 뭐예요? 죽으시는 거 아니야? 뭐예요? 아니, 칭찬하면 죽어 lol은. 아니, 바보예요 제. 아하하, 제가 볼 땐 아닌 것 같은데. 아니 좀, 아, 제드님이 나쁘지 않은데 왜 이렇게 뭐야? 아니 좀 이상하지? 왜 이렇게 이상하지? <laughs> 아니 그니까 약간 2% 부족하네. 어? 이걸 끌어버린다고?
집중하세요.
그러니까 제드라는 캐릭만 잘하는 건가? 아, 뭔가 살짝 아쉬운데? 너 죽은 거 아니야? 야, 너 안 되겠는데? 네. 헤헤, 응애. 아니 뭔가 바론만 들어가면 우리 제드님의 힘이 떨어지는 게 아닐까? 옆에 친구나 아니면 여자친구가 자기야 바론 가! 나 바론! 빨리 바론 먹어줘! 막 이러고 있는 거 아니야? 약간 바론에 너무 집착성이 있는데? 그러니까 게임을 좀 잘하고 오 깜짝이야. 아니 바론만 들어가면 무서워. 좀 맞아줘라 제리야. 아니 무서워 죽겠어. 아니 바론만 들어가면은 상대 정글 죽었다고 하는 것도 아니고. 너네 노틸러스인데 이렇게 오는 거 맞아? 여기 어떤데? 이걸 이런 식으로 피해? 하지만 내 몸 봐라. 어? 어? 아칼리님? 솔랄이 있는데? 켈 궁 있는데? 거기서 방심하면은 바로 W로 살아주면 더 좋은데? 살진 못하나? 여기까진가? 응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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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 날라온다. 누구 나만 아니면 돼. 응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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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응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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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애. 아, 할 거 다 했다. 할 거 다 했는데 뭔가 약간 가두리 양식이라서 한타를 좀 못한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방금 이거 제가 일찍 죽었으면 한타 졌겠네요. 아, 니달리 어쩔 건데. 하하하, 어쩔 TV요. 아, 요즘에 제 입에서 약간 응애라는 소리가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지 모르겠다. 이게 주호는 애기기 때문에 제가 약간 20살 때는 어른이었는데 약간 30대 되자마자 좀 애기가 됐거든요.
흔들리지 말아요.
저 애기 주호 할게요. 바로 걸면은 이기죠. 여기서 할 때 각 나오면, 근데 갱플 궁 때문에 살짝 빠져주는 척 하면서 좀 우리 팀 호응하기 좀 빡세 보이는데. 하지만 그냥 궁만 해도 빙결 터지면서 그냥 아무것도 못하죠. 여기? 난 맵핵 1번. 근데 다시 들어올 거거든요. 이걸 안 와? 방금 끌었으면은 그냥 하이라이트인데 까비. 하지만 요걸 끌어줘요. 오케이, 벽 끌었고요. 하지만 상대는 모르고 있는 게 있죠. 그랩이 또 돈다는 거. 열받으니까 벽 끌게요. 응애 응애. <laughs> 이게 바로 1tier까지 올라오고 솔랭 1tier에 이제 대회까지 1tier 올라와서 레전드 캐릭이 된 빙결 노틸러스였습니다.
Still I'm better with than without you. Oh, I'm on it, I want But why do you seem to call in your eyes? I can't tell if you're here or you're out there.